들깨가 벌써 이렇게 꽃송이가 나오고 꼬투리가 나왔습니다. 나오고 꽃이 지금 한창 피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제법 꼬투리가 크고요. 이제 나오는 이렇게 들깨 꽃이 꽃 꼬투리가 이제 나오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벌레들이 엄청 갉아먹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벌레가 아마 들었을 겁니다. 요거 제가 아침에 요 방제를 했습니다. 붙어가지고 떨어지지가 않는다. 자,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벌레가 입을 뗐습니다. 이미 말랐죠? 자, 여기도 보면은 여기 벌레가 아마 조그마한 애벌레가 하나 들었을 거예요. 여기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여기도 이렇게 입질을 했어요. 어, 제가 들깨에 약 친 거는 처음입니다. 방제를 어쩔 수 없이 배추, 무 약 치면서 방제하면서 제가 음, 요거를 같이 함께 방제를 했습니다. 약이 남아 가지고 제가 들깨는 처음으로 방제를 해봤는데요. 여지껏 들깨 키우면서 한 번도 이렇게 방제를 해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올해는 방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들깨를 키워봐도 이렇게까지 벌레가 많기는 처음입니다. 정말 보면은 대단하게 이렇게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래가지고 들깨가 제대로 될 리가 없죠. 들깨 꽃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꽃이 안 나오잖아요. 다 갉아먹어가지고. 와, 세상에 엉망진창입니다. 이래놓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약이 남아서 방제를 해줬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지금 엉망이죠. 제가 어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돌 말리가 있는데 한번 펴봤더니 조그마한 애벌레들이 있더라고요. 아, 여기도 보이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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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 애벌레 요거 죽은 겁니다. 방제를 해서 죽었네요. 보니까네. 와, 벌레도 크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작은 벌레들이 요러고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와, 이래가지고 들깨 꼬투리가 제대로 안 나오죠. 그죠?
완전히 엉망입니다. 엉망. 원래는 들깨 키우면, 들깨 키우면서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어요. 아이고야 세상에. 너는 누구니? 응? 너는 누군데 거 있는 거야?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엉망 엉망. 꼬투리가 자라줘야 될 낀데 이대로라면은 이렇게 들깨 부시를 못하죠. 잎도 제대로 따먹을 수 없는 그런 지경에까지 갈 겁니다. 그냥 두면은. 와, 진짜 난장판이죠. 요 안에 요 뒤에 보면은 벌레가 있습니다. 세상에 다 그래요. 다. 원래처럼 이렇게 텃밭농 하기 힘든 해는 없었지 싶어요. 전부 다 지금 이런 형국입니다. 여기도 지금 벌레가 있습니다. 여기 집을 짓고 안에. 와, 진짜 엉망이다 엉망. 여기도 이렇게 잘라놨고. 이야, 진짜 방제를 했으니까 한 며칠 두고 보고, 어, 이것도 한번 있어. 지금 이렇게. 와, 이거 좀 벌레들이 이러고 있습니다. 한 며칠 두고 보고 일주일 후에 어, 이게 안 되면 다시 한 번 더 방제를 해야 되겠죠. 와, 요래 잎을 요래 가지고 뒤에 벌레가 집을 짓고 산답니다. 거기서 이제 번데기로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 거미줄처럼 여기 있죠. 와, 진짜 벌레가 안 먹은 거는 요 정도로 꽃송이가 지금 올라와야 정상입니다. 그리고 위로 쭉쭉 올라가면서 꽃송이가 커지죠. 요 아래 부분도 보면은 요렇게 이게 정상이죠.
지금 이것도 정상입니다. 열어야 되는데 세상에.